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일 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어제 이야기했던 것, 그제 이야기했던 것, 아니 이번 주중에 이야기했던 부활의 몸과 관련하여서 명쾌한 답을 줍니다. 무슨 답이냐? 부활의 몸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그러면서 썩을 것을 심었다. 우리의 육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 썩을 것이 어떻게 해요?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부활한다. 욕된 것이었지만 어떻게 해요? 욕되지 않은 영광스러운 것으로 부활한다. 약한 것이었지만 강한 것으로 부활한다. 육의 몸이었지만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썩지 않는다, 영광스럽다, 강하다, 또 신령한 몸이다. 이것이 부활의 몸입니다. 육의 몸도 있으니까 신령한 몸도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참 생각해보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날마다 넘치는 감사를 만끽하며 살아간다. 세상에선 상상할 수도 없죠. 그런데 우리의 몸이 어떻다고요? 마치 예수님과 같아지는데 그 몸은 썩지 않는다. 그 몸은 강하다. 그 몸은 영광스럽다. 영화롭다. 그 몸은 영의 몸이다. 신령한 몸이다. 아, 막 상상해 보니까 정말 대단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몸은요, 아프지 않습니다. 그 몸은요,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뭐 눈이 아프신 분들도 꽤나 많으시죠? 그 눈 아픈 거 천국에 가면 눈이 아프지 않습니다. 귀가 먹먹하거나 잘 들리지 않는 일도 없습니다. 머리가 새는 일도 없고, 아, 이 때문에 임플란트를 한다, 틀니를 한다, 고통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지긋지긋하게 어깨가 아프고 손목이 시큰거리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붓고 무릎이 아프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허리가 아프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왜요? 신령한 몸, 강한 몸, 썩지 않는 몸, 영광스러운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이 부활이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강력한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 계속되어지는 기쁨, 감사, 감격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되 순종을 결단하시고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몸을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썩지 않고 영광스럽고 강하고 영의 몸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설레입니다. 내가 이 땅을 살면서 많이 아프기도 하고 많이 약하기도 하고 많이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죄를 짓기도 했었는데 이젠 그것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승리만 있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부활의 몸 약속해 주셨으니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이곳에서 힘껏 살게 하시고 맡겨진 사명 기쁨으로 감격스럽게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우리들로 인하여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 그들로 인하여서 우리로 인하여서 덩실덩실 춤을 추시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시는 중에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임을 분명히 믿고 흔들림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흔들리지 않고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하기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애써 보시는 우리의 복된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